안녕하세요. 테헤란로 사는 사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이란에서 한국을 사람들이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지를 얘기하려고 하는데, 일단 처음에는 드라마나 이런 게 유명하기 전에는 모든 이란 사람이 한국을 전자제품으로 알- 알고 있었어요. 삼성, 엘지, 거의 전자제품이 이란에서 되게 인기가 있었거든요. 지금도 인기 있고. 근데 그때는 그냥 한국 하면은 어, 엘지, 삼성 이걸로만 끝이었는데, 정확히 언제부터 시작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란 티비에서는 한국 사극 영화가 보여주기 시작했어요. 또 그 사극 영화는 어떤 특이한 연령대가 아니고 모든 가족이 다 같이 볼 수 있는 영화 다 보니까 한국의 사극 영화가 되게 유명해졌고 거의 모든 사람은 조금 더 한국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, 어린애들은 학교에서 막 드라마나 이런 걸 서로 빌려주면서 막 그때부터 좀 케이드라마도 이란에서 시작이 됐고, 처음으로 되게 유명한 그 드라마가 꽃보다 남자였는데, 완전 꽃보다 남자는 우리 학교에서 바이러스처럼 퍼졌어요. 진짜로 완전. 저도 거기서부터 시작했어요. 그 전에도 사극 영화를 보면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어떤 친구가 나한테 어, 야, 너 이거 볼래? 막 이렇게 빌려주는데 그 꽃보다 남자를 좀 보고 김현중 배우가 더블유에스 오십이라는 그 그룹을 소속되는 걸 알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케이팝도 시작했어요. 그럼 케이팝도 좋아하게 되고 거의 케이팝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거의 이 패턴으로 시작했어요. 그럼 그때가 완전 한류가 되고 막 친구 엄마한테 혼난 적도 있어요. 애가 뭐 잘 공부하고 있었는데 왜 이런 걸 알려주냐고. 얼마나 이거는 핫했냐면 부모님들이 되게 많이 걱정을 해서 애들을 케이팝을 잊게 해달라고 상담까지 받고, 왜냐면 다 애들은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한국에 가야겠다 이런 생각만 안 하니까. 그래서 저도 몇 번 혼난 적도 있고 꽃보다 남자를 저한테 소개해준 친구를 욕한 적도 있고, 그냥 내 속으로. <laughs> 왜냐면 되게 힘들어요. 왜냐면 한국에 간다는 생각 자체가 되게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었어요. 그때는 돈 많이 필요한 것도 사실이고 거기에다가 돈이 있어도 부모님 허락을 안 해주지. 그래서 되게 이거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되게 후회를 많이 해요. 아, 나는 아예 몰랐을걸. 몰랐으면 그냥 편하게 살았을 텐데. 이런 친구들이 많고, 그때는 뭐 하고 싶은 게 되게 없- 없었는데 갑자기 꿈이 생겼잖아요. 뭐 한국 가는 꿈, 유학 가는 꿈. 그래서 그 친구를 지금 고맙다고 생각하고, 지금이 그때에 비해서 한국이 되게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저도 한국을 유학 온 사람으로서 되게 뿌듯하고, 또 한국을 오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한번 한국을 와봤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안녕.